지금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모든 것에 흥미를 잃은 채 외로움을 느끼고 계십니까? 당신이 겪는 건 단순한 우울함이 아니라 마음의 근육이 녹아내리는 우울증일 수 있습니다. 노년 심리 전문가로서 말씀드립니다. 이것을 방치하면 건강까지 위험해집니다. 이 영상을 스킵하는 것은 당신의 가장 귀한 마음 건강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병원 갈 필요 없습니다. 오늘 마음 근력을 10배 키워주는 단 3가지 공식을 공개합니다. 첫째, 기록 치료 부정적인 생각 가두기. 매일 아침 당신을 우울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생각 3가지만 종이에 적고 바로 찢어버리세요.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객관화하고 가두는 인지행동치료의 핵심입니다. 둘째, 타인을 위한 5분으로 존재 이유 찾기. 하루에 단 5분이라도 가족이나 주변 사람을 위해 작은 봉사나 칭찬을 해보세요. 자신의 쓸모와 가치를 확인하는 순간 무기력은 사라집니다. 셋째, 나만의 역할 딱 한 가지 만들기. 매일 아침 아주 사소하더라도 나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을 딱 한 가지 정하세요. 예, 화분에 물 주기, 가족 식사 메뉴 정하기. 작은 역할이 당신에게 오늘 살아야 할 이유와 책임감을 부여하여 무기력을 밀어냅니다. 자, 이제 당신은 마음의 근육을 키울 세 가지 비밀을 알았습니다. 이 세 가지 공식만으로 당신의 마음은 재부팅되고 역대급 활력을 매일 맞이할 겁니다.